국내 부동산 시장이 꽁꽁 얼어붙고 있습니다. 서울 마포와 서초 등 상급지로 평가되는 곳들도 집값 하락이 심화되고 있으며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매수 대기자들은 서두르지 않고 관망하고 있습니다. 최근 서울 마포구 아현동 마포래미안 푸르지오 전용 84타입이 17억 원대로 거래되며 좀처럼 무너지지 않고 버티던 18억 원 선이 붕괴됐습니다. 또 서초구 방배동 롯데캐슬 전용 84타입도 20억 원에 거래됐고 해당 금액은 지난해 1월 이후 직거래 한 건을 제외하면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매수세가 사라지면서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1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할 전망이며 시장에는 계속해서 매물이 쌓이면서 8만 건 가까이 누적되고 있습니다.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서 작년 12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1,602건으로 작년 1월 이후 11개월 만에 최저치로 집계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게다가 향후 부동산 시장 전망도 어둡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전망한 지난해 12월 실거래 지수가 3개월 연속 하락세로 나타났고 실제 현장에서는 매수문의 자체가 사라졌다는 곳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R114 연구원은 시세보다 크게 낮춘 급매물이 아니면 팔리지 않는 상황이라며 부동산 PF 부실 우려가 커진 것도 매수심리 위축의 원인 중 하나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